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도원 공부를 하고 마음 공부를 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 세 가지 가치를 천상에 갈 때 가지고 가기 위한 방편이기도 하고, 또한 이 세상을 살 때 빛나게 살아야만이 여기에 묶이지 않고 가벼운 영혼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만 내가 더 깨우쳐 드리는데, 여러분들 가족에 대해서 어떤 분은 굉장히 집착하고 사는 분이 있고, 남편에 대해서 집착하는 분이 있고, 아내에 대해서 집착하는 분이 있고, 자식 또는 부모 이렇게 집착하는 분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절대 집착하지 마세요. 그건 깨우친지 못한 사람이 하는 짓이에요. 여기서 집착하지 말라니까 무관심하라 이렇게 알아들을 수 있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 무관심하고 집착은 달라요. 자, 집착하고 무관심하고 차이점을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면 아내가 남편이 출근했을 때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사회생활 잘하기를 바라고, 직장에 가서 일 잘하기를 바라고, 아주 이 사회에 득되는 사람으로 성장하기를 바라면서 믿음을 주는 건 관심이면서 사랑이면서 득되게 하는 거예요. 근데 집착은 뭐냐? 수시로 전화해가지고 혹시나 나쁜 짓 하나, 또 조금만 늦게 들어오면 누구 만나고 들어오지 않나, 뭐 술 먹고 들어오나, 어떤 여자 만나고 들어오지 않나, 어? 이렇게 늘 약간은 의심하면서 막 집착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막 빨리 돌아오라고 그러고, 어? 막 이렇게 등산 가면 누구랑 갔냐고 묻고 막 이렇게, 예? 이렇게 계속 이게 어떻게 보면 관심 갖는 것처럼 보이죠? 이건 집착이에요. 등산을 간다 하면 친구랑, 가, 친구랑 가든 누구랑 가든 아, 잘 다녀오라 할 수 있고, 그리고 잘 다녀오는 동안 내 할, 내 할 일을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아내가 백화점 시장 보러 갔어요. 아니면 남대문 시장을 갔든 시장 보러 가면 아, 아내가 시장 잘 보고 오나 보다 생각하면 되는데, 혹시나 이 마누라가 보세요. 백화점 가서 딴짓을 하지 않나? 어? 혹시나 남자친구 만나러 가지 않았나? 이렇게 의심을 하고 전화를 하고 막 자꾸 이렇게 관심 가는 척 하면서 어, 의심하는 거 있잖아. 어, 그리고 수시로 확인하고, 이게 집착이에요.
그리고 아들이 보세요. 공부하러 대학을 가요. 그러면 아, 학교 가는 중이라면 아들이 학교 가서 공부 잘하고 오겠구나. 그리고 잘 지내다 오겠지. 이렇게 믿어주면 되는데 너 학교 가서 공부 제대로 했냐? 여자친구 만나고 딴짓 하지 않았냐? 이런 걸 묻고 따지는 거지 이제. 에? 그리고 왜 일찍 안 들어왔냐 따지고, 어? 그리고 막 아홉 시면 들어오라고 막 따지고, 이렇게 하나하나 전화하고 묻고 확인하고 이런 게 바로 집착이에요. 그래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는 거하고 집착하고는 엄연한 차이가 있다. 근데 여러분들은 간혹 내가 집착하면서 관심 갖는 걸로 착각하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심과 사랑과 집착을 혼돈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만 더 정확하게 내가 구분을 지어드리면, 상대가 편하게 이롭게 아주 어떤 일이든 즐겁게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것은 사랑이에요. 내 잣대로 막 연락해서 확인하는 건 내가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연락했어도 상대가 불편하면 집착이야. 여기서 집착과 사랑을 내가 확인시켜주는 거예요. 내가 전화를 했는데 그분이 즐거워. 그리고 그분 하는 일에 전혀 지장이 없어. 전혀 부담이 없고. 아내가 남편한테 저녁에 탁 전화했더니 즐겁게 받으면서 다 나 이런 일 하고 있고 즐겁다. 하는 일이 참 좋다. 이렇게 한마디 기쁜 마음으로 대화할 수 있다. 이건 사랑이에요. 전화한 게 관심이고. 근데 전화를 딱 했는데 벌써 묻는 태도도 어? 불손하고, 또 전화 자꾸 하는 것도 불쾌하고, 그리고 전화하는 것도 나한테는 부담이야. 아내가 전화하는 게 부담이란 얘기입니다. 이건 벌써 아내가 집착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증, 집착과 사랑을 구분을 잘 못하는데 바로 이게 집착과 사랑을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랑이라는 건 상대 입장을 배려해주고 이해해주고 또 상대 입장에 기준을 두어서 내가 노력하는 게 사랑이고, 내 잣대로 확인하고 전화하고 내 감정을 풀려고 하는 건 집착이다. 내 감정을 풀려고 노력하는 건 상대한테 열 번 전화를 했어도 다 집착이에요. 음. 그리고 아무리 사랑한다고 열 번, 백 번 말을 해도 집착이 될 수 있고, 어? 아무리 뽀뽀를 백 번 해줘도 집착이 될 수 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사랑과 집착이라는 걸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된다. 내가 전화하는 게 불편하고 상대가 나를 의심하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어?
그러니까 내가 전화한 게 상대가 의심하는 것처럼 받아들이고 또 상대가 전화한 게 내가 의심하는 것처럼 내가 받아들이고 이렇게 서로 어 좀 부담스러운 감정이 느껴질 때는 이게 반드시 집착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내와 남편과 자식과 부모와 형제와 가족 모두에게 관심을 가지고 노력하는 건 좋다. 그러나 자칫하면 집착에 빠질 수 있다. 이 집착에 빠지게 되면 상대를 득되게 하지 않는 것이며 오히려 상대를 힘들게 할 뿐만 아니라 기운마저도 묵게 돼요. 기운마저도 꼼짝 못하게 묶는다. 하나만 음 제가 말씀 나온 김에 더 해드리면 보세요. 남편이 보세요. 남편이 결혼해가지고 신혼이야. 남편이 직장에 출근하니까 막 하루에 다섯 번씩 전화하고 열 번씩 전화해요. 응? 그리고 자기 어디야? 자기 어디야? 몇 시에 들어와? 막 이러면서 이렇게. 그러면 그게 한두 번은 좋은데 열 번, 백 번 해봐요. 부담스러워. 근데 그 짓을 계속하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 직장에 나간 남편이 즐거운 게 아니에요. 자꾸 감시받는 것 같고 의심받는 것처럼 느껴지는 순간 마음이 부담이 와요. 그리고 내가 오늘 친구를 만나서 좀 이야기도 하고 싶은데 못해. 그리고 내가 부장님하고 술 한잔 해야 되겠는데 못해. 그리고 내가 사회적으로 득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 내 공부를 하고 싶은데 못해. 많은 걸 남편이 위축감에 빠져서 내려놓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남편이 쪼그라듭니다. 그리고 역시 아내도 사회활동을 한다면 남편이 자꾸 간섭을 하고 참견을 하고 이렇게 뭐라고 할까 확인을 하고 이러면 아내가 자꾸 남편 눈치 보다가 내 할 일을 못해. 그러면 아내도 역시 기운이 짜부러들어요. 내 할 일을 제대로 못하고 기운이 자꾸 응축이 된다. 아, 이렇게 쪼그라들어요. 음. 그래가지고 내 길을 못 피고 살게 돼. 그러면 행복감이 안 와요. 내가 이거 뭐 하는 짓이지? 나중에 우울증에 빠집니다. 아, 재미도 없고 어? 내 자유가 속박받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내 자유를 저 사람으로 하여금 탈, 뭐야, 그 뭐라 그러지? 어, 내 자유를 강탈당한 느낌. 음. 이런 느낌이 나중에는 들게 돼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서로가 갈등하게 되고 불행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집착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집착이 이렇게 악조건을 가져올 수 있다. 아. 그리고 귀신들도 우리 후손들한테 집착을 하면 왜 나쁘냐? 잘 보세요. 조상님이 후손을 놓아주면 자유롭게 살아요. 근데 조상이 우리 자손 잘 되게 하려고 보세요. 자꾸 붙어 다녀. 자꾸 집착을 해. 자꾸 뒤쫓아다니고.
이러면 이 자손 에너지가 이게 뭐라고 할까? 보세요. 이 쪼그라들어, 쪼그라들어. 예, 좋게 말하면 응축이고 나쁘게 말하면 쪼그라든다. 아. 그래가지고 귀신이 자꾸 따라다니면 그 후손들이 답답하고 안 좋은 걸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조상신이 집착을 해서 어깨를 만지거나 이렇게 막 이렇게 주변에 떠돌게 되면 이 자손들이 굉장히 몸과 마음이 괴로워지는 겁니다. 근데 이 조상은 자손을 괴롭히려 한 건 아니야. 의도가. 너무 아끼고 막 도와주고 싶어서 막 집착을 해. 근데 그 집착이 조상신 질량이 낮다 보니까 돕지도 못하면서 집착만 하다 보니까 이 조상이 후손을 피해를 주는 꼴이 됩니다. 그러니까 의도는 피해 주려 한 것이 아니지만 그 자손들의 에너지는 아주 쪼그라들고 기를 못 피고 답답해진다. 그래서 조상을 자꾸 해탈시켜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 이유는 집착을 없애려고 하는 겁니다. 집착을 없애야만이 우리가 자유로운 인생을 살아요. 그리고 조상이 깨우치고 집착이 없어지면 이 조상도 좋아지면서 이 에너지도 좋아지면서 우리의 에너지가 좋아지게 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십일 세가 넘은 자식들을 자꾸 집착하고 의심하고 막 쫓아다니면서 묻고 하는 건 나쁜 거예요. 자식을 잘 키우는 게 아니야. 네 인생은 네가 알아서 살아라. 칠십 퍼센트 네 책임이다. 이렇게 하면서 놓아주고 믿어주고 잘 상의할 때 도와주고 이렇게 노력을 해야만이 자식이 아주 마음껏 기를 피고 잘 살지, 그냥 일일이 막 간섭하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따지고 들고 이렇게 하는 건 매우 집착이며 자식들을 자꾸 묶어놓는 게 됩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제 이야기가 어, 이 저승 갈 때 무엇을 가지고 가냐로 시작했는데 이렇게 강의가 좀 이렇게 예, 다양하게 나오게 됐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예, 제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정리를 다시 한번 해드리면, 마음 공부라는 건 우리가 긍정 마인드로 인생을 잘 풀어가는 것이다. 아, 그리고 모든 사물을 공부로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리고 내 직분을 바르게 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마음 공부의 초점이고 핵심이다. 그리고 우리가 저승을 갈 때는 절대 물질로 이루어진 건 하나도 가지고 가지 못한다. 아, 오직 깨달은 영성, 그리고 내가 적선을 많이 하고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이타덕행을 해서 이 사회를 이롭게 해서, 이 국민을 이롭게 해서, 인류를 이롭게 해서 내가 복을 많이 많이 짓고 공덕을 많이 싼 에너지, 이것이 바로 내가 저승 갈 때 가지고 가는 것이고, 또 내가 어, 이렇게 그 이 세상을 보세요. 바르게 잘 살아서 어? 내 영성 질량이 좋아지고 또 내가 공부를 많이 해서 지식 질량이 좋아지고 내가 이웃을 잘 대해서 서로 교감을 잘해서 서로 득되게 살아서 빛나는 인생이 될 때 이 좋은 에너지들은 다 가지고 간다. 그래서 저승 갈 때는 비물질 에너지, 공덕 에너지, 깨달음 에너지, 지식 에너지, 이것만이 내가 저승 갈 때 가지고 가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예, 길면 백 살이고 뭐 짧으면 팔십 살까지 산다고 합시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우리가 한평생을 뭐 백이십 살까지 살든 백 살까지 살든 팔십 살까지 살든 이렇게 살다가 이 육신을 놓고 가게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물질에 배어서 동물처럼 살다가도 이 육신은 늙고 병들면 내려놓게 돼요. 그리고 내가 거룩하게 참되게 살아도 이 육신은 늙어요. 나중엔 내려놓게 돼. 근데 남는 것은 오직 영성 에너지만 남는다. 영성 에너지 속에, 영성 파일에 우리는 좋은 공답을 많이 쌓고 깨달음을 많이 쌓고 지식을 많이 쌓아서 아주 훌륭한 맑은 깨끗한 영성으로 거듭나서 천상을 가야 정말 해탈이 되며 이 영혼 질량이 좋아서 천상계에 가서도 거룩한 인생이 된다. 그리고 다시 환생을 하더라도 거룩한 인생이 되고 또 이 세상에 환생이 안 되더라도 거룩한 영혼이 된다 이 뜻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건 마지막 죽을 때 잘 죽어야 돼요. 음. 왜 잘 죽어야 되냐? 내가 있지 병 들어가지고 아주 집착신으로 괴로워하다 죽으면 그걸로 묶이게 돼요. 어, 하나만 마지막으로 제가 이 말씀 드릴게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무엇인가 돈에 집착하든 자식에 집착하든 어? 아니면 막 건강이 안 좋아서 막 살려고 아등바등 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막 육신에 대해서 집착을 하든 이렇게 집착을 하다가 픽 가버렸어. 그럼 요 영혼이 그대로 묶이게 돼요. 그래서 마지막 갈 때 이 육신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내가 이제 잘 쓰다 내려놓는 것이구나. 육신의 괴로움이 오거들랑 아, 하늘이 나를 지금 이제 깨우치고 마무리 준비하라고 이, 이 뭐라고 할까 미션을 주고 이 아픔을 주는구나. 그러니 내가 이걸 잘 아픔을 받아들여서 깨우침으로 받아들여서 이제 내려놓을 때가 됐으니 내려놓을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고서 마음을 잘 바르게 갖고 다스리는 거예요. 어.
그리고선 내 마음만이는 아주 의연한 마음으로 가야 돼요. 어? 아무리 몸이 고통스러워도 내가 때가 돼서 내려놓는구나. 이렇게 깨우치고 가야 돼. 그러면 이 몸이 병들어 가더라도 집착이 없어요. 그리고 병들어서 죽든 아주 건강하게 죽든 집착이 안 일어난다는 얘기입니다. 어. 즉, 내 몸에 고통이 와도 때가 돼서 이 고통을 겪다가 내가 내려놓을 때가 됐으니 이제 내려놓을 뿐이다. 그러니 나는 이거에 집착하지 않겠다. 이 마음을 딱 갖는 순간 이 몸이 병들어 가더라도 집착이 안 된다. 그럼 그 사람은 죽어도 이 병든 몸으로 집착을 안 하게 돼요. 근데 내가 이제 한 팔십, 구십 됐는데 병들었어. 암 걸렸어. 근데 막 전전긍긍하고 막 살려고 발버둥 치고 막 눈을 부릅뜨고 가족들 괴롭히고 이런 집착으로 묶여가지고 가버리면 이 집착신으로 묶이는 거예요. 그리고 죽을 때가 되니까 막 돈이 막 아, 남겨놓은 게 너무나 아깝고 못 쓰고 가는 게 아깝고 막 두렵고 막 이런, 이런 마음이 있지. 그럼 이 돈신에 집착을 하는 거야. 예, 그래 돈에 집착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돈에 집착신이 되는 겁니다. 아. 그래가지고 저승 가서도 늘 가난해. 돈에 집착을 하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 깨우쳐야 되느냐? 공부하고 깨우치면 이런 집착신으로 죽지 않게 돼요. 내가 때가, 때가 돼서 가게 되면 가는구나. 나머지 인연들은 나름대로 살겠구나. 나는 여기까지 거룩하게 살다 가니 티 없이 이 육신을 내려놓고 가리라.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 와가지고 마음 공부도 하고 깨달음을 얻었으니 이걸로 감사하다. 그리고 내가 주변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득되는 인생을 살았으니 이걸로 감사하다. 어? 그리고 내가 빛나는 인생을 살았으면 내가 거룩한 인생을 빛나게 살았으니 여한도 없다. 이렇게 딱 마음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하느님이 데려가는 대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딱 마음을 먹는 순간 이 영혼은 집착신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런 깨달음을 얻는 사람들은 추하게 죽지 않아요. 중요한 것은. 그래서 여기 여러분들 우리 도원대학당 가족 진심으로 공부하고 깨우치잖아요. 나중에 갈 때 추하게 죽지 않는다. 너무 놀라운 건 거룩한 인생을 살다가 거룩하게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영혼마저도 거룩한 영혼이 되어서 자손들을 돕는 큰 대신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음. 여러분들이 훌륭한 역할을 하고 하늘나라에 멋있게 가게, 멋있게 가게 되면 이 후손들은 어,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 그 음덕 속에 살게 됩니다.
여러분들 공덕 속에 살게 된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해놓은 일이 없이 가게 되면 후손을 도울 힘도 없고 후손들은 본인들을 하나도 기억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재산을 십억, 백억씩 물려줬어도 기억하지 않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깨우치고 거룩한 인생을 살다 가면 우리 조상님은 이런 분이었다라고 기억을 하게 돼요. 그럼 내가 말해줘서 기억할 수도 있지만 말을 해주지 않아도 기억한다라는 겁니다. 말 안 했는데 어떻게 기억하냐고요? 영적인 에너지는 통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말하지 않아도 무의식 세계에서 기억을 하게 돼요. 무의식 세계에서 훅 받아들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심으로 깨우치고 바른 인생을 살다 가면 내 인생도 빛나는 인생이 되지만 후손까지도 빛나게 할 수 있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 얼마만큼 우리가 영성 공부하고 바른 공부를 해서 어? 깨달음 공부를 해서 살아야 되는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즉 얼마만큼 우리가 노력해야 될 책임이 반드시 있다. 우리는 그래서 다 함께 이 도원 공부를 해서 깨우쳐서 진정으로 어, 아주 맑은 영혼이 되어서 맑은 영성이 되어서 맑은 참나를 찾아서 우리 빛나는 인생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우리 이 세상에 온 보람이 있고 또 저승에 가더라도 정말 참된 영혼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되시죠? 네.